0, Y축 방향 150. 확인. Right 클릭. 가시성 끕니다. 저장합니다. 관리 탭 이동. 드래그해서 Solid 7 선택, 부품 만들기 확인. 확인합니다. 키보드 상에 엔터키 눌러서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취소, Solid부터 먼저 선택합니다. 확인, 확인. Solid 9 선택, 확인. 7번, 8번, 9번은 가시성을 끄겠습니다. 절품 탭에 보면 지금 하나, 두 개, 부싱, 그리고 이쪽에 실. 이 부품은 어디 있죠? 하나, 둘, 셋. 이 부품은 지금 아무것도 없네요. 지우겠습니다. 아니요. 저장합니다. 21번부터 24번까지 드래그해서 이동합니다. 여기가 근데 원래 이래 떨어져 있지는 않는데, 부품 여기에서 작업을 했죠. 그래서 지금 빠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베어링만 제외하고 기타 부품은 작업이 되었습니다. 6819번입니다. 깊은 그루브 볼 베어링 조립품입니다. 배치, arrow 클릭, 컨텐츠 센터에서 배치 클릭합니다.
샤프트 부품, 베어링, 볼 베어링, 깊은 그루브 클릭합니다. 드래그해서 내려보겠습니다. JISB 1521 실 2개 있음을 SKFZ 타입 실 2개 있음을 right click 즐겨찾기에 추가합니다. 닫습니다. 아래쪽을 보겠습니다. 베어링을 삽입을 할 건데 여기는 보이지 않네요. 유니트 7번 가시성 유니트 7번은 아니네요. 유니트 6번 가시성 끄겠습니다. 베어링이 지금 13번 부품에 삽입됩니다. 유니트 6번인데 이 부품이 어디 갔나 모르겠네요. 정면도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베어링이 삽입됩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모서리 음영 처리하겠습니다. 줌 하겠습니다. 이 원통 면에 삽입됩니다. 검색기 막대에서 즐겨찾기 클릭, Click and drag, 마우스 왼쪽 버튼 release 합니다. 원통 모서리 클릭합니다.
크기 변경 클릭합니다. 베어링 번호가 6819번입니다. 닫습니다. 삭제하겠습니다. 다시 반복합니다. 원통면 먼저 클릭하겠습니다. 마우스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갖다 놓겠습니다. 클릭. 그리고 배치할 면 클릭. 크기 변경 클릭합니다. 저 베어링 보이죠? 쭉 내부 지름 95mm입니다. 95mm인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본 구성 요소에서는 지금 확인이 안 되는데 컨텐츠 센터에서 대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본 타입 더블 클릭합니다. 테이블 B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프트 지름 찾아갑니다. 95, 외경 120, 높이 13, 전체 대체 체크합니다. 확인, 확인합니다. 승인.
즐겨찾기에서 모형 탭으로 이동합니다. Mate 더블 클릭합니다. 라이트 클릭 복구합니다. 다음, 다음 삭제하겠습니다. 마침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iMate 이 부분이 지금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우겠습니다. 다시 한번 컨텐츠 센터에서 배치 클릭하겠습니다. JISB 1521 라이트 클릭 즐겨찾기에 추가합니다. 닫겠습니다. 모형에서 즐겨찾기. Shield 2개 있으면 삭제하겠습니다. Click and drag. 원통 클릭 그리고 면 클릭합니다. 크기 변경 한번 눌러봅니다. 6819 맞네요. 확인 누릅니다. 그러면은 기판 그루브 볼베어링이 제대로 삽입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저장합니다. 작업이 다 되었나요? 한번 볼트들이 조금 빠진 것 같고, 지금 베어링 보면은 위쪽에도 하나가 더 있군요. 이 자리입니다. 중심.
Click and drag 면 클릭, 면 클릭합니다. 배치 해서 베어링을 이렇게 삽입합니다. Zoom in out 해서 보겠습니다. 모형 탭으로 이동해서 유닛 6번은 가시성 끄겠습니다. 드래그 이동합니다. 피벗 중심 이동해서 우측면도입니다. 이쪽이 되겠죠. 모형 즐겨찾기 탭 정면도에서 보면 지금 이 부분에 볼트 삽입할 예정입니다. Click and drag release 합니다. 안쪽 서클, 잠깐만요. 이게 지금 선택이 잘 안되는데, 선택했습니다. 이 위치까지 화살표 드래그 합니다. Release, 다중요소 개수 확인, 배치 클릭합니다. 아래쪽에 볼트가 삽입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클릭, 클릭. 탐색 키를 이용해서 피벗 움직여 봅니다. Zoom in out 하겠습니다. 이쪽이 우측면도니까 이 부분에 삽입하면 좋겠죠. Click and drag 합니다. 안쪽 서클.